하나, 둘. <clears throat> 오른발에 힘을 빼야죠. 오른발에. 오른발이죠. 이게 오른발에만 힘을 많이 주니까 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라켓의 각도가 자꾸 이렇게 된다. 그죠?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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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팔은 조금 천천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은 잘했어요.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라켓이 들어가는 각도가 공이 이렇게 앞 뒤로 오잖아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바깥에서 이쪽으로 당겨진단 말이에요. 자꾸 이 다리도 힘을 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그게 아니고 뒤에 가서 받치고 이 라켓이 뒤에서 앞으로. 그렇지. 뒤에서 앞으로. 내 쪽으로 당겨지지 않게. 그렇죠. 뒤에서 앞으로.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지금 잘했어요. 그죠? 그리고 엄지, 어깨에 힘 좀 빼고. 자. 그렇죠? 팔은 천천히 움직이셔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기다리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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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포핸드를 칠 때 라켓 각도가 그렇게 돼야 되는데 계속해서, 그죠? 이렇게 내가 공을 내가 일부러 이렇게 바깥으로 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항상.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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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른발에 힘 빼주고, 힘 뺐다가, 오케이. 뒤에서 앞으로. 그렇지. 하나, 둘. 자, 어깨 힘 좀만 빼주세요. 그렇지. 오케이. 또. 그렇지. 팔 너무 급하지 않게. 그렇지. 오른발 움직이고. 하나, 둘. 좋아요. 오케이. 그죠? 자, 지금은 잘했어요. 잘했는데 내가 스윙을 빨리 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그치. 잡는다는 거는 이 바운드가 돼서 공이 더 나올 수 있게. 내가 이런 식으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 더 나올 수 있게. 자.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또, 그렇죠. 오른발에 힘 빼세요. 어깨도 힘 좀만 빼고. 오케이. 어깨 힘 빼고. 그죠? 이게 네트에 단 거는 다 이렇게 바깥으로 쓸려 맞은 거예요. 자, 어깨 힘 좀 더 빼고. 자. 오케이. 좋습니다. 뒤에서 앞으로.
그렇지. 이렇게 공 나오는 거 기다려주고. 그렇지. 자, 지금은 평상시보다 잘하는데 지금 또 뭐가 문제가 있냐면 여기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간다면. 그죠? 막 억지로 막 하는 느낌? 이렇게 내리세요. 그렇지? 힘은 한 7대 3 정도? 그죠? 여기로 이렇게 힘을 많이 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딱 뭔가 다리로 공을, 그렇지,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다리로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자, 라켓 각도 생각하세요. 뒤에서 앞으로. 그렇지. 저 지금 잘했어요. 또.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좋아요. 그렇지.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딱. 오케이. 지금 잘했어요. 자, 그 상태로 이제 드라이브 한번 해보세요. 드라이브. 자, 드라이브 준비. 그렇지. 그렇지. 딱. 오케이. 자, 드라이브는 회전을 주는 기술이잖아요. 근데 이게 공이 높이면, 바운드면 내가 지금 이렇게 했다가도 이렇게 맞아요. 그렇지? 각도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자, 여기서, 그렇지? 이렇게 힘을 딱 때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게 아니고 굴리는 느낌으로. 자, 준비. 자, 어깨 힘 빼고, 자. 그렇지, 그렇지. 자, 살짝 얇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은 잘했어요. 공을 이렇게 닿는 건 공을 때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자, 자세를, 드라이브를 걸기 위해서 자세를 잡았다? 이렇게? 그러면 얘 각도가 지금 이렇게 닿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닿아야 되잖아. 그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그걸 생각을 하세요. 자, 준비. 그렇지. 그렇게 닿아야죠. 그렇지. 자, 다시 준비. 딱. 그리고 뭐가 잘못되어 있냐면, 보세요. 봐봐. 공을 딱 치잖아. 그럼 몸이 이렇게 돼요. 뒤에서 이 옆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돼야죠. 그렇지. 가져가야지. 근데 팔을 너무 앞으로 많이 뻗을 필요 없어요. 예, 내가 이걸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의식적으로 이렇게 뻗으면 몸이 뒤로 가게 되잖아요. 그게 아니고 중심을 이렇게 같이 앞으로 밀어 넣어줘야죠. 자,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맞는 각도 신경 쓰세요. 지금 각도. 자, 다리 더 받쳐놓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딱 때리지 말고, 자. 하나, 둘, 오케이. 그죠? 이렇게 빠지지 않게 하나 받쳐놓고 라켓 각도 그대로 감아서. 이제 멀어. 지금도 봐봐. 스윙 연습할 때 팔이 이렇게 벌어지면 안 돼. 얘는 항상 붙여놔야 돼요. 자, 붙여놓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자, 이제 준비하세요. 받을 거예요. 자, 하나, 둘, 오케이. 내려갔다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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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준비. 서두르지 말고 공 끝까지 보세요. 그렇지. 또 무릎 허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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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다, 때린다. 그렇지. 오케이. 감아서. 그렇지. 그렇지. 자, 그래도 지금 비교적 잘했어요. 중간중간에 아까 포핸드 할 때는 예, 잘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받쳐놓고 1번 받쳐놓고, 그렇지. 라켓 각도는 절대로 내 쪽으로 당기는 건 없어요. 그렇지? 뒤에서 앞으로. 그리고 할 때 얘가 펴지면 안 돼. 하나 이렇게 펴지지 않게.